안녕하세요 여러분. 얼마 전 출시된 고프로 히어로 세븐 블랙과 함께 제주여행 다녀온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주에서 고프로 히어로 세븐 블랙으로 정말 다양한 영상을 담아봤는데요. 짐벌 없이 고프로 세븐만 이렇게 들고 모두 촬영을 해봤고요. 어, 그 다음에 이 쇼티의 마운트에서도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보실 영상은 모두 고프로 히어로 세븐 블랙 포케이 육십 프레임으로 촬영되었습니다. 참고로 고프로 히어로 세븐 블랙은 육십 프레임까지만 하이퍼스무스 안정화 기능이 지원되는데요. 처음 제품을 개봉했을 땐 삼십 프레임까지밖에 지원이 안 돼서, 어, 좀 이상하다 싶었는데 업데이트를 하고 나니까 이렇게 육십 프레임까지 모두 지원이 되더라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고프로 히어로 세븐 블랙 하이퍼스무스 안정화 기능이 적용된 포케이 육십 프레임 영상, 그리고 타임랩스, 그리고 Superphoto로 촬영한 사진까지 모두 들어가 있으니 즐겁게 시청해주세요.
오늘 어떤 게 제일 좋았나요?
토끼요.
토끼 말은요?
말은 약간 무서웠어요.
말이 아까 콧방귀 끼는 거 들었어요?
네.
말처럼 염소 괴롭히면 돼요, 안 돼요?
근데요.
어, 봐봐, 봐봐. 뚫는다니까?
저렇게 내쫓아? 둘이 싸운다. 오, 둘이 싸워, 싸워.
왜 싸우시는 겁니까?